샘 오취리가 했던 이 발언 중에서 사실 틀린 말은 없다고 생각해요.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것이 어떤 인종에게 상처를 주는 거라면 뭐 그거는 잘못됐죠. 그러니까 뭐 국뽕 빤다고 그러죠. 그런 외국인들이 아, 이 이야기는 내가 이야기를 좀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부오나세바.
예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너무 이슈가 되다 보니까 좀 저도 좀 두렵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바로 샘 오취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탈리아에 살고 있는 한국인의 입장으로서, 그리고 한국인이지만 외국인의 입장에서 어떻게 이거를 바라봐지는지 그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샘 오취리가 의정부 고등학교 학생들의 그 관짝 밈을 보고 흑인들이 되게 불편할 수 있다라고 SNS에 적었죠. 그게 화두가 돼서 지금 거의 방송에 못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이것이 인종차별이다 아니다 뭐 그걸 떠나서 뭐 너도 한국을 인종차별하지 않냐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바라보는 그 이야기를 좀 해드릴 겁니다. 우선 저는 한국에 29살까지 살았었고요. 그리고 한 중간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라는 그 나라에서 1년 정도 있었고요. 그 1년 동안 있으면서 한국인들하고 같이 산 게 아니라 완전히 흑인들, 백인들, 뭐 진짜 여러 인종들하고 같이 한솥밥을 먹었었습니다. 그래서 그들의 이야기를 좀 많이 들으면서 인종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저는 이탈리아에 한 8년, 9년 정도 있는데, 그러니까 외국인으로서 여기에 일하면서 살고 있는 이 한국 사람으로서 또 느끼는 감정이 또 달라요. 이것 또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수 있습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
Buonasera.
자, 우선 저는 외국인이 가져야 될 덕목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외국인은 다른 나라를 갈 때 다른 집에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그 집의 어떤 규율을 배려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을이에요. 을. 무조건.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. 왜냐하면 이 사람을 초청해서 데리고 온 게 아니잖아요. 그 외국인은 자기가 좋아서 자기가 어떤 목적에 의해서 그 다른 나라에 가게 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존에 있었던 사람들을 배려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외국인이 가져야 될 덕목이에요. 그래서 저는 외국인으로서 이탈리아 사람들에게 정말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하고 웬만하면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에게 칭찬을 하려고 노력합니다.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. 자, 그러면 한국에 있는 외국인들이 한국 사람들을 존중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. 그리고 그들이 살고 있는 이 방식을 어떤 방식이든 간에 이 사람을 존중해 줘야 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조금 특이한 역사를 갖고 있어요, 사실은.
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 겪고 한국 전쟁을 겪으면서 그래서 미국이란 나라의 도움을 받고 뭐 유엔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역사를 뭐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때 당시에, 그러니까 뭐 1960년도, 70년도 그때 당시에 외국인이라는 존재는 우리나라를 도와주러 오는 사람들이 더 많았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오는 외국인들한테 우리는 도움을 주러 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조금 갑이 되는 입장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우리나라 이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온 사람들이라던가 아니면 이 뭐 유럽에서 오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들을 좀 우대하고자 했던 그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것이 또 나중에는 반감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 하여튼 어쨌든 그런 과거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것을 우리나라에서 뭐 백인 우월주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백인이라고 우월해서 뭐 그런기보다는 그때 당시에 우리의 어떤 상황은 그들의 도움을 받는 입장에서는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예요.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위치는 다르죠. 완전히 다릅니다. 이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를 도와줄 수 있는 입장이죠. 근데 이 갭이라는 게 그렇게 몇 년이 막 흐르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정말 급성장을 했기 때문에 이 어떤 마인드나 그런 것이 완전히 바뀔 수는 없거든요, 사실은. 그래서 어르신들이 생각하는 어떤 이 대한민국의 어떤 이미지하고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이미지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생각은 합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샘 오취리가 했던 행동에 대해서 좀 사람마다 생각이 다른데 전 제 생각은요, 샘 오취리가 했던 이 발언 중에서 사실 틀린 말은 없다고 생각해요. 검게 칠하는 거 그렇게 해서 SNS에 올리는 것 자체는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은 해요. 이것이 어떤 인종에게 상처를 주는 거라면 뭐 그거는 잘못됐죠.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제 외국인들이 정말 많고 그 의도가 전혀 그게 아니라는 건 우리 모두 다 알고 있지만 상처받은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는 뭐 그거는 좀 미안한 마음을 가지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. 저도 사실 이탈리아에 있으면서 길을 가다가 누가 조금이라도 눈을 만지거나 아니면 갑자기 누군가가 고함을 지르거나 아니면 누가 갑자기 막 자기들끼리 막 웃는다거나 그러면 되게 나 때문에 그런 걸까? 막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민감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오취리가 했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샘 오취리가 SNS에 올려서 그 한글로도 적고 영어로도 적었죠. 그게 어떤 뉘앙스였냐면 한국 사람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몰라서 좀 교육을 시켜줘야 된다라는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어요.
그것을 외국 사람들이 듣게끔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죠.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릴게요. 항상 선택은 자국민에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연예인들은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청자들의 손에 달려 있어요. 그건 어쩔 수 없는 겁니다. 만약에 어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아, 내가 돈을 쓰러 왔는데 지금 나한테 지금 왜 그런 거야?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이 돈을 쓸 수 있게끔만 만들어주고 그냥 아웃인 겁니다. 그냥 그 사람을 관광객으로만 그냥 취급하면 그냥 그만인 거예요. 굳이 이 사람에게 뭐 마음의 문을 연다거나 굳이 뭐 그럴 필요 없어요. 그러니까 돈을 쓰러 온 사람은 그냥 자본주의적 미소만 지어주고 돈을 쓰게끔만 하면 되는 겁니다. 맞잖아요. 그런데 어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와서 우리나라의 문화를 배우고 싶고 우리나라를 정말 사랑하고 있고 존중하고 있다면, 그러면 이 사람에게 하는 어떤 대우가 달라질 수 있죠. 아, 이 사람은 우리나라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고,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내가 마음의 문을 열어줘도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열고 그리고 이 사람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. 샘 오취리는 정말 좋은 태도를 가지고 있었고 이 사람이 했던 어떤 뭐 말이라던가 뭐 행동들이 우리한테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인기가 생긴 거예요. 이 사람은 뭐 대단한 연기를 해서, 아니면 이 사람이 좋은 아티스트라서, 뭐 이 사람이 뭐 어떤 뭐 정말 대단한 뭐 행적을 해서 된 게 아니라 이 사람의 태도가 좋아서 성장한 외국인이라는 겁니다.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업적과 위치는 딱 그 정도예요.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이런 발언을 딱 함과 동시에 이 사람이 갑자기 공격을 받게 되죠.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아이덴티티이기 때문에요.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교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교육이 필요하냐면, 이제 우리나라는 더 이상 외국인들을 그렇게 막 좋다 좋다 받아들이면서 막 우리나라에 온 외국인들한테 감사의 뜻으로 우리를 도와주러 오는 외국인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제는 인지해야 된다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교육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칭찬을 하고 와 좋다 좋다 그럴 때, 아, 이 사람들이 태도가 잘 됐나 안 됐나 그것을 판단하지, 이 사람들이 뭔가를 막 좋다고 해가지고 어떤 우리나라의 위상이 올라갔다라는 그런 생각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, 제가 이탈리아에서 바라봤을 때 우리나라는 충분히 잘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그 궤도 위에 올라왔습니다. 그것을 굳이 확인하려고 할 필요도 없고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한국에 온 외국인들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고, 그리고 그들의 어떤 태도를 보고 여러분들이 선택하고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게 자국민으로서 꼭 해야 될 겁니다. 여러분, 저는 이탈리아 살고 있죠. 어쩌면 우리나라의 입장에서 어떤 사람들은 이탈리아를 선진국으로 보고 있고 뭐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데 선진국이든 후진국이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중요한 건 뭐냐면 외국인으로서 태도가 중요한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탈리아 사람들한테 머리를 숙이고 그들을 존중하는 이유는 우리나라가 조금 못 살아서 그들을 되게 우러러 보는 그런 입장이 아니라 외국인으로서 당연히 해야 될 그냥 그런 덕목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는 이탈리아 사람들이 되게 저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아해요. 제가 잘생겨서도 아니고요. 우리나라가 뭐 대단해서도 아니고요. 그냥 이 이탈리아 사람들을 만났을 때 아, 나는 이탈리아 사람들에게 좋은 이야기를 하고 이탈리아 사람들에게 항상 나이스하고 항상 그들을 존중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. 뭐 제가 자랑하는, 아니, 제가 뭐 자랑이거나 그런 게 아니라 혹시라도 이탈리아 사람들이 저한테 뭔가 막 가르치려고 해요. 뭘, 야, 너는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, 무조건 리스펙입니다. 아, 미안하다고. 야, 꼭 그렇게 하겠다고. 그렇게 해요. 왜? 나는 외국인이니까. 여러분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어떤 외국인이 왔을 때 이 사람이 미국 사람이고 우리나라보다 뭐 경제가 뭐 좋고 나쁘고 그거 다 떠나서요. 외국인이면 외국인으로서 태도를 가져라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어떤 외국인이 정말 태도가 좋고 나이스하다면 이 사람을 정말 받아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사람한테 박수를 쳐줄 줄 알아야 돼요. 하지만 이 외국인이 우리나라에서 개판 치면요, 이 사람 완전 까야 됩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야, 너희 나라로 돌아가. 그렇게 행동할 거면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그러면 외국인이 이런 얘기를 할 거예요. 야, 대한민국 진짜 인종차별 진짜 심하다고. 그러면 그렇게 얘기해요. 아, 그럼 네가 잘하지. 남의 나라 와가지고 그렇게 개판 치면 누가 좋아하냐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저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어떤 외국인이 정말 나이스하고 정말 우리나라를 존중할 줄 아는 그런 덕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람이 뭐 흑인이라는 이유로, 피부색이 다르다는 이유로 그것을 그러니까 처음부터 선입견을 가지는 것 자체는 이게 인종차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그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이런 이야기를 어떤 토크쇼나 아니면 어떤 뭐 쇼 프로그램에서 샘 오취리에게 이런 이런 일들이 생겼는데 당신은 어떻게 생각합니까? 라고 물어봤을 때 아주 조심스럽게 이야기했다면 큰 문제가 되진 않았을 겁니다. 근데 뭐 SNS에 싸지르는 거는 그거는 조금 경솔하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한 예를 들어 드리자면 호날두가 우리나라에서 경기를 뛰지 않았죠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분노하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사람은 지금도 이탈리아에서 축구 잘 하고 있죠. 뭐 요즘 잘하는 것 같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 사람의 어떤 그 선택의 권리는 어디에 있냐면 이탈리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한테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 이 사람은 바로 나가리입니다. 그러니까 자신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샘 오취리의 선택권은 대한민국 사람한테 있었어요. 대한민국 사람을 저격하는 그런 SNS로 싸지르는 거는 그러니까 자기 무덤을 그냥 판 겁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러면 샘 오취리의 복귀는 가능할까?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. 일단 방송국에서 쓰지 않을 거고요. 그리고 샘 오취리 같은 대체할 수 있는 외국인이 꽤 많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뭔가 정말 혁혁한 공을 세우지 않는 한 아마 복귀는 어려울 거라 봅니다. 그냥 조용히 잊혀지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우리나라에서 뭐 영어 뭐 이렇게 쓴다고 뭐 이렇게 가가지고 막 영어 막 배우고자 막 접근하고 뭐 영어 배우는 건 접근하는 건 좋은데 너무 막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하고요, 사실. 두 번째로 이 사람 뭐 백인이든 흑인이든 뭐 다른 저기 뭐 제3국가든 태도 안 좋으면 그냥 나가리예요. 그렇게 딱 그냥 못 박아주는 게 나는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. 뭐 지가 미국에 와서 왔다고 뭐 어쩌라고. 그래서 이런 생각을 갖는 게 나는 그게 인종차별인가? 자국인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자국민이 외국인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이제는 우리나라 그 정도 됐습니다. 알베르토만큼의 태도를 갖고 있는 외국인이 잘 없어요. 네, 알베르토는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도 정말 최고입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에서 뭐 우리나라를 막 칭찬하는 그런 외국인들 있죠? 그 외국인들이 이 컨텐츠로 한국을 칭찬한 거, 그러니까 뭐 국뽕 빤다고 그러죠? 그런 외국인들이 오구오구 해주는 거, 그거 되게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정말 칭찬해야 될 그런 외국인은 누구냐? 자기네 나라 언어로 한국을 칭찬하는 외국인은 정말 찐이라 생각합니다. 그런 외국인들을 진짜 제대로 칭찬해야 되고 그들을 인정해주고 그들한테 더 박수 쳐줘야 된다고 생각해요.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것이 뭐 정답은 아니에요. 너무 좀 꼰대같이 보일 수도 있지만 이게 뭐 공감이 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아닌 수도 있는데, 네, 뭐 저한테 공격은 좀 있겠죠. 하지만 저는 이탈리아에 있으면서 그 마음은 변하지 않네요. 부디 한국에서 외국인들 잘 컨트롤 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에게 저는 그렇게 교육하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 세바였습니다. 부오나세바.
Buona Seba.